여러분, 이게 보이십니까? 조회수 700회를 넘었습니다. 이 영상 같은 경우는 2021년 검암중학교 밀알제 제가 졸업하기 전에 3학년 2반 친구들 대상으로 찍은 영상인데요. 정말 감개무량합니다. 자, 봐보시면은 다른 이제 제 최애작이지만은 너무 예술성이 강한 555 88회 조회수, 생태지도 만드는 영상 56회, 이 내로남불 483회, 공지 49회, 가장 최근에 찍은 거 73회, 193회, 122회, 165회인데 얘만 혼자 700회 넘사벽이죠. 저는 지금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여러분의 이게 왜 700회를 넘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여러분의 이제 노력과 성의에 감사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짧은 영상이었죠. 감사합니다.